네, 하도 의견들이 분분하셔서 뭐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예비 타당성 평가 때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의 역사밖에 없다라고 얘기하시는데, 처음에 이제 역사들을 많이 그렸던 이유는 이런 역이 다 생겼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린 거예요. 냉정하게 알고서 하는 소리냐 막 그러셨는데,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그릴까 말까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저도 이 라인 선상에 계신 분들이 다들 뭐 원하시는 것들이 역사도 자기 집 앞에 있으면 좋겠다 막 이런 것들이 많지만, 여기가 좀 핫한 동네예요. 보다 보면. 왜냐면 동탄도 있고 기흥하고 용인 요즘에 떠오르기 시작하니까 서로 치 않을까 싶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주변이 일대가 이제 개발이 아직 덜 된 데들이 너무 많아요. 보시면은 역사가 원래 했던 것보다는 나중에 추가로 좀 생기지 않을까. 어차피 기간도 십 년이나 남았기 때문에 추진이 되더라도 그 와중에서 변형되거나 주민들 여론에 따라서 더 늘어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. 그리고 동탄이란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인구가 좀 제법 있는 동네라서 역사를 갖다가 너무 적게 그려놓기도 좀 쉽지 않겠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옆 미래적으로 봤을 때 그냥 더 많이 넣어주고 지역 주민들한테 편의를 봐주려면 이 정도는 생겨야 되는 게 아니라 생각도 좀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 제가 올렸던 동영상에서 제시했던 라인하고 역사들에 대해서. 라인은 뭐 보시다시피 제 오산하고 발표했던 그 라인 그대로 그린 거고요. 역사의 위치는 한국민속촌, 초기 때 올렸던 거 그대로 올-, 일단 올리겠습니다. 고매역이란 부분은 공세동이었는데 공세역이라고 했는데 고매역으로 좀 수정을 했고요. 고매동 쪽이라서 거의. 그 다음 기흥 아이씨, 뭐 시네큐, 대방 디엠시티, 롯데백화점, 그 다음에 이디야 커피 사거리, 동탄 더 레이크샵, 그 다음에 이십팔 단지 앞에, 그 다음에 크린토피아 인근. 이거에서 다들 너무 많다고 역사들을 그러시니까 뭐 저는 솔직히 이거 다 있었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다들 지역 활성화도 되고 편의성도 증대되니까 좋지 않겠습니까? 근데 어떤 분들은 왜 틀렸냐, 이상한 소리를 하느냐, 뭐 왜 자꾸 어 거짓 유표하냐 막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저희 바람입니다. 바람. 솔직히 아, 이 정도는 뿌려줘야 되는 거 아니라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뭐 떠돌아다니는 사진들을 다 확인해보고 이래저래 봤는데 역사를 여섯 일곱 개밖에 안 그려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과감하게 그 곡선하고 꺾이는 데를 위주로 해서 줄여볼게요. 딴 동영상에도 적용했던 방식입니다. 이 라인의 의도가 좀 있어 보여서 보시면은 꺾이는 데마다 역사 만들고서 끝내버릴 것 같은 그런 식으로 해놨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좀 잔인하지만 기존의 거 한번 줄여볼게요. 워낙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.
말도 좀 너무 험악하게 하시고, 아무리 얼굴이 안 보인다고 해도 서로 존중은, 인격적 존중은 해주면서 좀 하셨으면 좋겠고, 중간에 그 해주셨던 분이 있었지만 그분하고는 오해가 좀 있어갖고 풀기도 했지만 그분이 그래도 구독인 세 번이나 해주시니까 정말 고맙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, 지금까지 또 구독을 많이 해주시니까 아직 숫자는 미약하지만 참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몇 개를 줄였습니다. 이디야 커피 사거리도 필요 없고 크린토피아도 필요 없고, 저는 최소한 이 정도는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이 정도는 돼야지 라인이 어느 정도 운영되면서 이 해당 길이가 만만치 않은 거리, 길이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이 거리상으로 해서 어느 정도 역사를 유지를 해야 되는데, 야, 최소한 이 정도도 안 만들면 동탄에 있는 분도 엄청나게 불편할 것 같고, 저는 솔직히 좀 전에 제가 다 지웠던 라인 그대로 갔으면 좋겠지만 이 정도였으면 좋겠어요. 근데 뭐 다들 원하시니까 숫자를 줄여라 그러니까 한번 줄여보는 게, 기흥아이씨 쪽은 필요 없을 것 같아 줄인 거고, 대방 디엠시티는 동탄역하고 시네큐 사이니까 굳이 동탄 시네큐에 안 생기면 얘 밑에 게 생기겠죠. 그거 둘 중에 하나 생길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보시면 이디야 커피 사거리도 거기는 뭐 인구가 없고 주변에 아무것도 개발 안 했기 때문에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솔직히 그 주변에 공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볼 때는 그거 충분히 개발한다고 하면 생길 수도 있겠지만 줄여봤습니다. 그리고 크린토피아 줄였고요. 그래서 이런 정도의 라인이에요. 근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이 정도에서 보시면 여기 영통하고 여기 망포역하고 보시면은 간격을 보시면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되실 수도 있어요. 수원역도 있고 간격이 좁죠. 이 정도로 해서 줄이면은 거의 맞아 떨어질 것 같아요. 여기서 더 줄이자고 하면은 날릴역 몇 개 더 있죠. 기흥호수공원역 없어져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아마 시네큐도 없애야 돼요. 그리고 나서 동탄 이십팔 단지 이것도 세 개도 없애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기흥호수 없애고, 그럼 남는 거는 한국민속촌, 고매역, 동탄역, 롯데백화점, 더 레이크샵, 그리고 앞뒤 환승역. 보시면 약 역사 좀 많이 줄어들으니까 좋죠. 뭐 더 줄이자고 하면은 계속 줄이겠습니다만 제가 볼 땐 최소한 양심상 이 정도는 해야지 동탄하고 있는 사람들 편의성 봐주지 않나 싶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줄였을 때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